질문. 혼주 메이크업을 신청하려는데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면 될까요? 답변. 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혼주가 되는 경험은 자주 하는 게 아니어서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는 게 실패 없는 혼주 메이크업이 될지 잘 모르실 거예요. 잘못된 혼주 메이크업을 보며 나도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걱정된다며 질문 주신 선택에 도움되는 팁 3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25년 혼주 메이크업 전문가의 조언이니 생생한 정보가 되실 거예요. 첫째, 혼주 메이크업 전문을 선택하세요. 신부 따라가서 하는 곳은 신부를 위해 전문 인력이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부를 담당하고 혼주는 주로 주말 아르바이트가 담당하는데요. 전문적으로 메이크업을 공부하고 실력을 쌓은 전문 메이크업 아티스트와 주말 아르바이트가 같을까요? 안타깝게도 자격증도 없이 서비스하는 아르바이트도 꽤 있습니다. 이처럼 신부와 섞여받는 공장식 혼주 메이크업은 한번 경험해보신 분이라면 지양하시죠. 그리고 혼주 메이크업 전문 이라 쓰여 있어도 한 번 더 점검이 필요합니다. 해당 업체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가서 확인하세요. 신부 사진이 더 많다면 혼주 메이크업 전문은 아닙니다. 혼주 메이크업 전문이란 혼주에게 집중해 신부만큼 신경 써서 해드리는 곳으로 중년 연령대의 피부와 얼굴과 골격, 그리고 헤어 상태를 잘 아는 전문가가 감각 있게 도와드리기 때문에 한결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전 컨설팅을 신청하세요. 내 혼주 메이크업을 담당한 사람과 얼굴 한번 안 보고 결혼식 날 아침에 만나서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이 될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충분하지 않습니다. 결혼식 날은 전체 스케줄이 짜여 있어서 정해진 시간 내에 맞춰야 하기 때문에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사전 컨설팅에서 내가 궁금한 점을 충분히 질문하면서 전문가의 조언을 들을 수가 있고 내 얼굴에 맞는 혼주 화장과 혼주 헤어를 선택할 수 있어서 아주 만족해 하십니다. 궁금한 사항도 다양하죠. 머리숱이 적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서 혼주 헤어가 걱정이다. 정수리 숱이 없는데 어떻게 하느냐. 내 머리 길이로 올림머리가 가능한지, 커트머리는 어떻게 하느냐 등 다양한 질문을 하시고 혼주 화장 부분에서도 얼굴형이 길어서 혹은 넓어서 예쁘게 될지 모르겠다. 눈이 짝짝인데 사진 찍으면 너무 차이가 나더라. 눈이 처져서 어떡하냐. 화장이 진해져서 나이 들어 보일까봐 걱정이다. 성형수술은 언제 하는 게 좋으냐 등 혼주 한 분 한 분마다 고민하는 부분이 달라서 이런 부분들을 듣고 어떻게 해결하고 아름다운 혼주가 될지 등을 도움드리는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때로는 얼굴 흉터나 화상, 전체 가발이 필요하신 분 등 개인적인 고민거리도 모두 해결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사전 컨설팅이 필수입니다. 즉, 맘에 드는 혼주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 사전 컨설팅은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세 번째는 내 혼주 화장과 헤어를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꼭 점검하세요. 그 선생님의 경력과 자료 이미지들을 보면서 결정하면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고도 걱정이 돼서 미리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도 꽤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결혼식은 한 번이기 때문에 잘못되면 기억하기 싫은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혼주 메이크업은 모든 뷰티 메이크업 중 가장 어려운 분야입니다. 시간의 흔적이 얼굴과 머리에 고스란히 나타나기 때문에 어떤 부분도 예쁘게 보완할 수 있는 고퀄리티 스킬과 풍부한 경험, 그리고 감각이 좋은 혼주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신랑 신부는 잘 모르는 자녀를 떠나보내는 부모의 마음까지 보듬을 줄 아는 혼주의 진심인 혼주 메이크업 전문, 그런 곳을 찾으시면 됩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혼주 메이크업 전문을 찾아라. 2. 사전 컨설팅을 하라. 3. 내 혼주 메이크업을 누가 하는지 확인하라입니다. 충분한 답변이 되셨나요? 위 세 가지를 참고하시면 결혼식 날 모든 하객들의 칭찬을 부르는 아름다운 혼주가 되실 것입니다.